그래서 여러분, 배스프로샵에 도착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대학교 다녔을 때 이 점 아니라 다른 배스프로샵에서 일했고요. 그리고 이거를 아신다면 모르겠는데 배스프로샵마다 달라요. 점마다 디자인 다르고 이 지역 위에서 디자인 해뒀고요. 안에 있는 제품은 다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들어갑시다. 그래서 사실은 배스프로샵도 엄청 멋있는 가게인데도 여기서 가격이 좀 높은 편이에요. 여기 일했을 때 <laughs> 보통 여기에서 제품을 많이 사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 오면 무슨 살만한 거 있냐면 이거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야마모토 센코 수준 아닌 것 같은데도 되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미국에 어디에 가든 꼭 사야 할 루어는 아니면 worm은 제 생각에는 바로 Robo Worm입니다. 이거는 제 좋아하는 색깔 중 하나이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색깔을 좋아해요. 이 Oxblood Red Flake, 이 색깔도 엄청 legendary한 색깔이에요. 이 색깔도 좋고 이 Spotted Bass 위한 엄청 인기 많은 컬러이고 이 색깔도 M3. 그 물이 탁하면 제가 이 색깔 엄청 좋아해요. 이거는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색깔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Googan's Baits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아직 사용해 본 적 없는데 뭐 이유 있긴 있어요. 사실 뭐 이 회사 만드는 사람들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좋은 리뷰 별로 없었거든요. 진짜 잘 찍고 질이 그렇게 좋지 않고 그리고 이미 다른 유명한 루어를 닮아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아직 쓰지 않아 봤어요. 지금 생각이 났어요. 제일 살만한 건요, 이런 tungsten weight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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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만해요. Brand name보다 훨씬 더 싸고 quality도 되게 되게 좋더라고요. 아무 텅스텐을 Bass Pro Shop에서 무조건 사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성어 낚시 하려고 해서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성어 낚시 위한 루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미국, 여기 캘리포니아에서 진짜 유명하지 않지만 미국 동쪽에 이런 같은 뭐 Rapala 작은 뭐 bait fish 닮은 색깔 엄청 유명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살 거고 이런 것도 인기 많긴 한데 좋아하지 않아요. 이거는 Panther Martin, 이런 Panther Martin이나 Rooster Tail 엄청 엄청 유명해요. 뭐 많은 사람들이 특히 성어 낚시하면 아주 bright한 이런 핑크 아니면 이런 chartreuse 그렇게 자연스러운 색깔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루어이고요. Kastmaster. 이 색깔 인기가 많고 이 색깔도 인기가 많고 이거 좋은 점은 진짜 진짜 멀리 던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죠? 이 고기랑 저 고기 smallmouth bass이고 largemouth bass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입이 더 작고 뭐 모양이 좀 다르고, 그리고 이런 tackle box들도 살만해요. 여기서 제품이 엄청 많아서 되게 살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가방? 이런 가방도 갖고 싶으면 이것도 추천합니다. Helix, Humminbird Helix. 배스 낚시 위한 제일 인기 많은 옴탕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즐거웠으면 좋겠고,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